지금 현재 바이오매트를 최고 온도인 70도에 설정한 상태에서 정확하게 온도가 몇 도 유지되는지를 지금 실험하고 있습니다. 현재 69.3도를 지금 가리키고 있습니다만 잠시 후면 70도 정도 도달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현재 디지털 온도계는 외부 센서를 이용하여 현재 바이오매트 지금 내부에 이렇게 센서를 장착한 상태입니다. 지금 이 상태는 바이오매트 온열요법을 할 때 동일한 조건에서 정확하게 70도가 유지되는지를 지금 테스트하는 과정입니다.